자, 그럼 지금부터 오랫동안 준비되어 온 사단법인 까치밥사랑 나눔재단 상설미술전시관인 까치밥사랑 갤러리 개관식과를 거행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본 장소가 약간 협소하고 주변 여건이 오래 이렇게 지속은 못해서요. 저희 개관식을 약간 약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 우리 개관식에 참석하신 네 분께서는 자리에서 잠깐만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순국 선열 및 호국 영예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묵념! 갤러리 김재성 회장님께서 직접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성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저희 친구이자 동료 여러분들 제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백만 강강임씨 무숙부와 문중의 자랑이신 하이솔 브랜드 김기영 부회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수 알려주세요. 40여 년 성상을 교육계에서 몸담으시고 후학을 양성하시다 은퇴하신 뒤 본 재단의 목적 사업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노력을 아끼지 않으시는 재단의 부설 까치밥사랑 교미술인의 회장이시자 본 재단의 상임고문 이석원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사업적으로 제 개인적인 멘토이셨고 저를 믿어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셨던 구 강전사 대표이사 한만춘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재단이 있을 수 있도록 많은 주옥 같은 작품을 아낌없이 후원해 주신 참여 작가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가든파이브 회장단 임원 여러분과 입주 상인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전에 그 남진 선생님께서 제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를 좀 빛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갑자기 광주에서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 불참을 못하게 됐습니다. 이 점 여러분께 용서 바라고 진심으로 사과드리면서 다음 기회에 한번 꼭 방문해 주신다니까 여러분께 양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재성 회장님의 중요하신 내빈 여러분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재단 소개 순서가 되겠습니다. 저희 재단의 사무총장이시자 미술 큐레이터이신 안광태님을 모시고 재단 소개 및 미술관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광태 총장님 소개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까치밥 사랑재단의 안광태 사무총장이라고 합니다. 소개를 올리고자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작가님 초대를 통해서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까치밥 사랑은 모태가 옛 선조들이 그 감나무에서 이제 감을 딸 때 한 서너 개 정도를 이렇게 항상 남겨놓고 땄다고 합니다. 이거는 날짐승들이 겨울을 나는데 도움이 되고자 해서 그런 따뜻한 마음을 모토로 해서 저희 까치밥 사랑 나눔 재단이 미래 지향의 지표로 삼고 이 재단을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 갤러리에 대해서 또 나눔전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지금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이런 그림들을 지금처럼 이렇게 저희가 기탁을 좀 받아서 유명 작가님들의 그림을 기탁을 받아서 저희가 시민의 그 문화 향수권과 작품 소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그 판매 수익을 가지고 장애학생 창작 활동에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까치밥 나눔사랑전이 2013년 5월 그 롯데백화점 관악점을 시작으로 해서 김포공항, 또 공무원연수원, 경찰청 등 지금 현재 한 16회, 15회, 지금 16회째, 15회까지 저희들 미술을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 재단을 후원을 아끼지 않고 하고 있고요. 금년에 저희가 새로운 도약의 해를 맞이해서 서울시 SH공사와 가든파이브 회장단의 후원으로 까치밥사랑 갤러리를 통해 사회 공익적 목적에 충실을 다하고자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배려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 재단의 안경태 사무총장님께서 저희 재단의 성격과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김재순 회장님 모시고 축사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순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바쁘시고 먼 길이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우리 문중의 어르신들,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신 동지 여러분들, 또 가든5 회장단 임원 상인 여러분들, 그 밖에 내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희망찬 2015년 새해를 맞이하여 갤러리 개관을 기념하는 제16회 까치밥 사랑 나누전을 박명복 작가 초대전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본 갤러리의 개관으로 본 갤러리는 그동안 적당한 장소가 없어서 여러 곳을 전전하며 치르던 까치밥 사랑 나누전을 여기 와서 보시다시피 서울시 HS공사와 가든파이브 회장단의 후원에 힘입어 까치밥 사랑 갤러리라는 상호로 가든파이브 9층에 이렇게 멋지게 자리 잡게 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하는 바이며, 또한 본재단의 취지를 100번 이해하시고 소장하고 계신 고귀한 작품 70여 점을 아낌없이 기탁 출연해 주신 대한민국 미술대전 특선작가 박명복 선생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돌이켜보면 2011년도 그림을 매개체로 해서 장애인 학생들에게 창작 활동비를 지원하여 장차 그들이 문화예술 분야에서 종사하며 사회의 한 일원으로 떳떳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취지로 설립된 본 재단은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회원들의 독려와 아낌없는 성원에 힘입어 오늘날 300여 점의 그림을 설치할 수 있는 신개념 전시 공간인 까치밥 사랑 갤러리가 탄생되게 되었습니다. 가든파이브 1호 갤러리 설립을 계기로 전국에 동일한 성격의 갤러리를 지속적으로 설립하여 때로는 신예 작가들의 등용문으로, 때로는 작품 전시를 갈구하는 무명 작가들의 대변자로 모든 작가들에게 대가 없이 문호를 개방하여 그들의 창작품이 세상에 널리 빛을 볼 수 있는 출구로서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함으로써 작가는 의욕적으로 창작활동에 정진할 수 있고 시민 대중들 또한 평소에 접근이 어려운 문화 향수권의 접근을 용이하게 하여 국민들의 정서 함양에 크게 기여함은 물론 더 나아가 이를 통한 수익금으로 장차 문화예술을 지향하는 장애인 학생들에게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창작활동비를 지원하는 선기능의 사회공익적 목적 실현에 충실하는 본 사단법인 까치밥 나눔 사랑재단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면서 시간 장소도 그래서 간략하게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재성 회장님의 인사말 있었고요. 이어서 귀빈 축사가 이어지도록 하겠는데요. 내빈 축사로는 저희 문중 어른이시고 백만 광산김씨의 자랑이신 광산김씨 문숙공파의 김선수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김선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을미년 새해를 맞아서 사단법인 사랑 나눔 행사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이 모임이 앞으로 승승장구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특히 이 모임이 있기까지 후원해 주신 여러분과 오늘 박명복 작가님의 초대전을 열게 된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실 우리 사랑 나눔이라는 게 우리 조상님들이 아직까지 살아온 모든 행사와 거의 비슷한 겁니다. 사실 이 조선조 500년간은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 사랑 나눔이라는 게 정말 엄청 많이 있어서 그래도 다 유지를 해오면서 잘 지내왔는데 요즘 보면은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공자님의 사실 기본 사상을 조금 간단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거기도 공자님의 기본 사상도 인이라고 그랬어요. 인. 인이라는 건 뭘로 베푸냐 하면은 사랑으로 베풀어요. 인은. 사랑은 자기가 그만큼 또 덕을 쌓고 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거지 그냥 막 사랑이 되는 게 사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덕을 쌓게 되면 이 사랑이라는 건 자기 친족으로부터 가요.
자기 부모에 대한 사랑, 또 형제자매에 대한 사랑, 또 자식에 대한 사랑, 이것이 모이게 되면은 자연히 물 스며들듯이 스며들어가지고 이웃 간의 사랑, 또 종친 간의 사랑으로 다 번져나가서 이게 도의사의 구현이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도의사의 구현을 목적으로 공자님도 사상도 쭉 펼쳐져서 조선조 500년이 그 사상으로 사실은 내려온 겁니다. 어른들의 그 나눔의 심정, 그걸 본따서 한 것이 참으로 잘해서 앞으로 이 모임이 승승장구해서 이 나라 봉사단체의 기본이 되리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부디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 주셔서 이 모임이 이 나라를 위해서 큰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뒷받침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모임이 있기까지 여러 후원해 주신 단체 또는 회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면서 이걸로 인사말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술인회 이석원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석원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저는 같은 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축사라기보다도 우리 재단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격려의 이야기를 조금 드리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우리 김재성 회장을 만난 지는 햇수로는 지금 3년이 됩니다. 아마 그 전에 정말 혼자서 애쓰면서 미술품을 이용해서 장애 학생들을 돕는 그러한 훌륭한 일을 해 오시는 가운데 혼자서 매우 버겁다는 생각을 하셨는지 어느 날 저를 찾아오셔서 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왔는데 좀 도와주십사 하는 말씀을 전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김재성 회장님의 뜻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됐고 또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 제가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감히 선뜻 도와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여러 번 만날 때마다 너무도 그 거룩한 진정성이 엿보였기 때문에 제가 우리 김재성 회장님을 돕는 걸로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그때부터 실제로는 뭐 팔을 걷어붙이고 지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우리 까치밥사랑 그 갤러리 자체도 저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적지 않은 돈을 들여서 오늘 개관을 위한 우리 박명복 선생님의 초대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소개가 되겠지만은 우리 지금 앞에 계신 박명복 선생님 한번 일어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우리 박명복 선생님은 지금 뒤에서 이렇게 보실 때는 뭐 크게 정상적으로 보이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신체적인 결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 재단에서 제일 먼저 꼭 우리 박명복 선생님을 모셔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리고 늘 꾸준히 열심히 작품을 해오는 가운데 지금 아마 여기에 걸린 70여 점 이외에도 아마 작업실에는 그것보다 더 많은 작품들이 또 있으리라고 봅니다. 작년 대한민국 미술대전 국전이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우리나라 최고의 미술 공모전입니다. 거기에서 특선을 하셨습니다. 정말 역량 있고 열심히 그림을 그리시고 오로지 그림과 또 그림에 대한 열정밖에 없는 박명복 선생님을 오늘 개관 기념전에 초대하게 된 것을 상임 고문으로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오늘 개관 기념전을 계기로 해서 아마 이 자리에는 끊임없는 전시회가 이루어지리라고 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까치밥 사랑 나눔 재단이 전국적으로 활성화되고 뻗어가고 온라인 상에서도 지금 현재 이렇게 공간을 이용한 오프라인 상의 전시뿐만 아니라 온라인 상에서도 각종 전시가 이루어지고 또 아까 회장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신인 작가들의 발굴 또 중견 작가들을 위한 전시 공간으로 10분 활용하면서 장애 학생들이 미술에 더욱더 정진할 수 있는 그러한 바탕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신 특히 이 자리에 아마 우리 김 회장님의 문중 되시는 어르신들하고 또 여기 가든 5에 여러 가지 일을 해주시면서 우리 김재성 회장을 도와주시는 많은 내빈님들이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까치밥사랑 나눔재단의 고귀한 뜻을 기리면서 더더욱 많은 협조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원 미술인회 이석원 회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작가 소개와 작품 관람이 있겠는데요. 작가 소개 오늘 대표적인 작가 박명복 작가님은 우리 재단 사무총장이신 안광태 선생님 해주시고요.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 좌우측편에 보시면은 좀 천으로 이렇게 좀 가려져 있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따 감상을 하실 시간이 주어지는데 차례로 하나, 1점, 2점 그 대표적인 작가님의 5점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신경 써서 관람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 작가님의 인사 말씀을 간단히 좀 드리려고 했는데 잠깐 지금 급한 전화가 오신 모양입니다. 참고적으로 그렇게 하시고 작가님의 그 대표적인 경력을 잠깐 소개하자면요. 그 미술인으로서의 최고의 영예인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2010년, 2013년에 대상 특선 수상 작가 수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침 오셨으니까 작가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고 진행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잠깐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까치밥사랑 갤러리 개관 기념에 초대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멀리서 와주셨다고 하시는 문중의 어르신분들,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든지 이렇게 인사말이 간단하게 잘 또 명료하게 하십니다. 이어서 이제 작품을 감상을 할 시간인데요. 그리고 작품 감상을 도와주실 분, 네, 준비되셨죠? 네. 지금 그 박명복 선생님의 그 대표작 5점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그 후에 플래카드 좀 제거해 주시고요. 이거는 박명복 작가님의 일출이라는 작품입니다. 뭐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크기는 120호라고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작품 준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작품은 자작나무의 숲입니다. 이 자작나무의 숲은 봄, 여름, 가을, 겨울 해서 사계절을 표현을 했는데 지금 보이시는 작품, 보시고 계시는 작품은 봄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있으면 이제 봄이 다가오는데 아주 신선하고 경쾌하고 새롭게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하신 작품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이것도 120호 작품입니다. 크기는. 다음 세 번째 작품, 예, 이것은 선생님의 이제 대표로 그리시는 소나무 작품 중에서 숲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지리산 깊은 숲에 그 양지 바른 따뜻하고 아늑한 곳에 기운을 담아서 최대의 걸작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다음 네 번째 작품, 소나무라는 대표적인 소나무라는 작품입니다. 이것도 크기는 120호 크기고요. 네 번째 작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네 번째 작품은 설경이라는 작품입니다. 설경이라는 작품인데 화폭에 담은 장소는 그 한계령, 속초에서 그 한계령을 넘어가는 그 내설악 설악산 등산로 입구에서 조금 올라가면 그 삼거리 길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보고 풍경을 그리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경이라는 작품이고 크기는 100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작품에 대한 대표적인 작품 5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따가 요 시기 끝나고 나서 차근차근 작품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쪽 1관에서 2관에는 이제 전국 명산의 그 소나무 기운을 화폭에 담아서 그 주옥 같은 작품이 한 50여 점 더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좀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렇게 재단을 운영하는 것은 국내 이 최고의 이런 대한민국 미술협회 인증 작품 가격에서 저희가 이제 전시를 이제 한 15, 16회째 지금 열고 있고 15회째까지 열었었는데, 그 전시회 장소에서 저희들이 저희 나눔재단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회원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유명 작가님들의 작품을 소장을 하실 수 있는 기회도 이렇게 저희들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쭉 관람하시면서 이 현재 전시되어 있는 작품의 작품 가격에서 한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금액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소장을 하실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편, 그것도 좀 대금을 뭐 한 번에 이렇게 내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뭐 한 달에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내셔서 그 후원을 해주시면 좋은 작품 소장하시고 또 저희 그 재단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좀 봐주시고 오늘 기회를 통해서 오늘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서 저희 재단과 함께 많이 후원을 아끼지 않아, 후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부터 관람을 하실 텐데 사회자님께서 그 관람하는 거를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그러면 이걸로써 저희 그 개관식을 모두 마치고요. 지금부터 참여하신 기분 여러분들의 안내를 도와서 저희가 관람을 좀 할 수 있게끔 편리를 해드리고, 이쪽 관람하시면서 이쪽 좌측편에 보시면은 저희가 다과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다과회 쪽에 가셔서 음료도 좀 마시고 하시면서 천천히 관람하시고 저희 그 재단이 함께하는 일에, 좋은 일에 같이 동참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00만 1,000만 원이야. 1,000만 원. 이 양반은 회당 30만 원 실제로.
어떻게 아니 일단 갤러리부터 들어가?
아, 우리 이제.
들어간 다음에 아니.
아니.